네, 생방송 아침엔 함께하고 계십니다. 오늘부터 앞으로 육 주간이요. 그 톡톡 튀는 청소년들에 대한 이야기에 대해서 만나볼 텐데요. 우리 혜선 씨가 좀 소개해 주실까요?
네, 요즘 학생들의 그 장래희망 일 위 어떤 건지 민수 씨 알고 계시나요?
장래희망 일 위요.
어.
뭐 공무원, 가수?
그거 옛날 얘기고요.
아, 옛날 얘기예요? <laughs> 옛날 사람인가 봐요.
<laughs> 바로 <laughs> 일 인 크리에이터라고 합니다. 어, 알고 있을 줄 알았는데 보니까 이게 실제로 좀 재주 넘치는 친구들이 뭐 혼자서 영상 촬영도 하고 편집까지 하고 일 인 방송하고 있는 친구도 요즘 그 쉽게 만나볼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러게요. 음. 네. 맞아요. 좀 남녀노소 누구나 할 수 있다는 게 일 인 방송의 큰 장점인 것 같은데요.
음.
그래서 그런지 학생들도 마음만 먹으면 누구든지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음. 네.
그런데 또 반대로 이게 단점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충북교육청에서 청소년 일 인 크리에이터가 되고 싶어하는 청소년들을 공모해서 체계적인 교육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저희가 그 현장을 가까이 담아봤는데요. 화면으로 함께 확인해 보시죠.
뜨거웠던 지난 여름 어느 날. 코로나십구 영향으로 평소 일반인 출입이 제한됐던 엠비씨 충북방송사에 웬일인지 사람들로 북적북적 소란스러운데요.
지금 오늘 면접 볼 학생들은 전부 열세 팀이야. 자기 조번호 알고 있지?
네. 요즘 청소년 장래희망으로 일 인 미디어 크리에이터가 급부상하면서 충청북도 교육청에서 그 분야에 관심 있는 청소년을 대상으로 영상 콘텐츠 제작에 관한 교육 프로그램을 마련했는데요. 오늘 참가자들 최종 면접이 있는 날입니다.
그거 봤으면 외웠어.
면접장 앞 복도에서 자신의 차례를 기다리는 학생들. 꽤나 긴장한 모습인데요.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저희는 면접번호 삼 번 시골 레인저입니다.
정작 면접장 분위기는 화기애애합니다.
빨강, 노랑, 초록, 파랑. 색색으로 의상 갖춰 입고 귀여운 퍼포먼스를 선보이는 아이들. 아주 준비를 단단히 했네요.
네, 저의 팀 이름인 시골 레인저 팀 이름답게 저희의 큰 주제는 시골에서 일어나는 에피소드입니다.
저희 팀의 주장이 좋은 컨텐츠를 만들면 저는 브레인으로서 좋은 작품이 나올 수 있게 노력하고,
저는 춤이면 춤, 노래면 노래, 개그면 개그. 저에게 시켜만 주시면 이 팀의 분위기를 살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쩜 이리 말도 똑소리나게 잘하는지 심사위원들 고민 좀 되겠는데요? 이어지는 후보들도 만만치 않습니다.
게임이 끝나면 게임 대화창에 원형 모양의 자신의 현재.
아나운서 뺨치는 언변에 마술로 심사위원들 혼을 쏙 빼놓고 전문가 저리 가라 기획안을 작성해 발표하는 꼬마 후보까지.
인형놀이, 과학실험, 간식먹기 등이 있습니다.
다들 대단하네요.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저희는 흔한 학생들입니다. 저희가 자, 자전거를 타고 청주 한 바퀴로 어, 주제를 선정한 이유는
코로나로 인해 운동량이 줄어들고 살이 점점 찌고 있습니다.
자기소개부터 상상 초월, 웃음을 투척한 또 다른 팀. 자전거를 타고 청주 곳곳을 돌며 문화유적지를 소개하고 더불어 살도 빼겠다는 야심찬 계획을 선보였는데요. 과연 자전거 팀은 목표를 달성할 수 있을까요? 뷰파인더 속에 펼쳐진 우리 아이들의 왁자지껄 즐거운 세상. 지금 시작합니다. 며칠 후 최종 면접을 통해 선발된 다섯 팀이 본격적인 교육을 시작했는데요. 첫날이니만큼 서로의 얼굴을 익히는 정도로 가볍게 진행할 계획이었는데 수업에 임하는 아이들의 표정이 어찌나 진지한지 첫 수업부터 열기가 후끈합니다.
제 콘텐츠 주제는 일상이고요. 저는 주로 만들기나 그리기 이런 것들을 좋아합니다.
저희는 시골에서 왔고요. 어, 시골에서 일어나는 에피소드 이런 거를 가지고 영상을 만들 건데
크리에이터의 삶들을 한번 찍어보려고 만약에 뭐 여러 가지 체험하면서 뷰티도 해보고 게임도 해보고.
바야흐로 일 인 미디어 시대. 스마트폰 하나로 모든 게 가능해지면서 개인은 미디어의 단순한 소비자가 아닌 적극적 생산자가 되었습니다. 특히 시류의 변화를 빠르게 흡수하는 청소년들에게 일 인 미디어는 세상과 소통하는 창구이자 진로를 결정하는 데 중요한 나침반이 된 지 오래인데요. 그런 의미에서 충북 미디어센터를 근거지로 앞으로 펼쳐질 오 주 청소년 일 인 미디어 크리에이터 교육은 우리 아이들에게 스타가 되고 피디가 되고 막연했던 꿈을 구체화시킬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겠죠?
요즘 사회는
컨텐츠가 무분별하게 아주 너무나 많은 양의 컨텐츠들이 학생들에게 제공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 수많은 컨텐츠들 중에서 자신에게 도움이 되는 어, 좋은 정보를 골라내야 하는데요. 어, 이 literacy 교육을 통해서 학생들에게 그 수많은 정보들 중에 나에게 도움이 되는 좋은 정보는 무엇인가 하는 것에 대한 판단력을 길러주게 되는 거죠. 그래서 literacy 교육이 큰 효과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방송시설을 견학 후 오후 수업은 조별로 담당 선생님과 따로 모여 진행됐는데요. 앞으로 제작할 콘텐츠의 주제를 선정하고 소재를 모아 구체적인 촬영 계획을 세우는 과정까지 서로의 의견을 모으는 거죠.
선생님 무슨 생각했는지 알아요? 딱 듣자마자? 얘네는 현대판 비틀즈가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왜냐면 니네는 특징, 특징들이 다 있잖아.
충북 영동 시골 마을 동네 친구들로 이루어진 시골 레인저 팀. 이번 교육에 참여하기 전부터 사전 준비를 완벽히 마친 상태랍니다.
요리해서
싸우기도 하고 뭐 살짝 눈물도 맺힌 아이들도 있고, 그리고 이걸 그만둘까? 우리 포기할까? 이런 생각도 많이 하고 그런.
친구들은 어떻게 보면
동네에서 놀이삼아 몇 번 영상을 찍어 편집 작업을 해본 경험이 있다는 건데요. 여러 시행착오를 거쳐 이미 준비된 일 인 미디어 스타네요.
그것만 하는 건 아니에요. 친구들 다 서로 애, 친구들의 장점이 뚜렷한 팀이어서 좀 뭐 콘텐츠가 만들어 너무 재미있는 콘텐츠가 나오지 않을까. 저희 때랑은 수준 차이가 한 열 배 이상 정도 더 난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시골 레인저 팀이 준비된 일 인 미디어 크리에이터라면 이곳에 모여있는 친구들은 현역 크리에이터입니다. 이미 자신의 채널을 운영 중이라는데요. 간단한 소품으로 액세서리를 만들고 다이어리 꾸미는 과정을 소개하는 초등학교 삼 학년생 다연이. 최신 유행하는 무릎춤은 기본. 갖가지 재주를 선보이며 또래들 사이에서 이슈몰이를 하고 있는 재현이.
야, 이게 무릎춤이야.
뷰티면 뷰티, 먹방이면 먹방. 깜찍발랄 여고생 유튜버 지영이.
처음엔 페북스타들이 영상으로 사람들에게 재미를 주는 게 너무 부러운 거예요. 왜냐하면 전 용기가 그렇게 없었거든요.
잠깐만, 재미를 주는데 용기가 필요하나?
대중의 시선을 받는 것 자체가 용기가 없었어요, 저는.
왜? 그때 왜 그랬을까?
아, 그때는 약간 성격이 조금 소심했거든요.
소심한 성격 때문에 남들 앞에만 서면 얼굴이 홍당무가 되고 제대로 말을 잇지 못했다는 지영이. 처음 개인 방송을 시작한 것도 그런 성격을 극복하기 위해서였다는데요.
너한테 수빙수의 냄새가 난다.
아, 진짜요? 그, 저 오기 전에는 진짜 막막했어요. 아, 어떻게 해야 되지? 약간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근데 쌤들하고 말하고 보니까 또 이게 사람이 바, 자, 자체가 밝아지면은 또 아이디어가 막 나잖아요.
그래서 약간 좀 지금은 괜찮은 것 같아요. 편안하고 이미 약간 친근한 느낌?
저마다 확고한 목표를 가지고 크리에이터에 도전한 우리 청소년들. 이번 기회를 통해 한 뼘 더 잘할 수 있기를 응원합니다. 갑작스런 코로나십구의 확장세로 단체 대면 수업이 금지되자 자전거팀은 선우네 집에 모였는데요.
어느 정도 컨셉이 들어가도 상관이 없거든? 그래서 너네들이 안전을 친구들한테도 알려주고 싶잖아. 그러면 이게 너네들이 그냥 우리가 좋아서 하는 거예요가 아니라 뭐 친구들한테 알려주고 싶다. 그러면 뭐 아 그때 컨셉처럼 뭐 선우가 느꼈는데 안전모를 들고 나, 놓고 나왔다든가 그런 컨셉으로 해서 처음을 시작해도 될 것 같고.
자전거를 타고 청주 유적지를 소개한다는 주제는 정해져 있으니 이제부터 구체적인 촬영 방법을 고민해봐야 할 텐데요.
이런 알겠지? 근데 이게 팔이 아프겠지, 이렇게 들고 있으면 계속.
그런데 어째 얼굴 가득 장난기가 가득한 게 우리 개구쟁이들과 작업이 쉽지 않을 듯합니다.
그래서 서로 너네가 그대로 해주고 이런 거는 이런 카메라를 찍는 거야. 이런 것도. 그렇지. 지금 어디 갈지는 좀 고민해봤어?
네.
네.
어디?
저는 그리고 이제 우리가 막 자전거를 타고 가면 사람들이 불편할 수도 있잖아.
시내.
막 이렇게 막 인도를 막 가는데 거기 막 자전거 도로가 없을 수 있잖아.
어. 어?
어떻게 찍었는지?
유튜브 그거요?
어?
회의 시작한 지 삼십 분 만에 한계에 달한 아이들. 멍하니 동공에 초점을 잃은 은우. 현수와 민석이도 얼른 이 시간이 끝나기만을 기다리는 표정인데요.
바깥쪽으로 밀어봐. 이렇게 잡아 당겨봐.
결국 선생님이 아이들의 관심을 끌기 위해 촬영 장비를 꺼내들었습니다.
카메라를
그럼 이건 이게 뭐예요?
어? 자, 이렇게 봐봐. 이거 뭘까?
삼단봉!
아까 전이랑 똑같지?
역시 초등학교 오 학년생들에게는 백 번 말보다 한 번의 체험이 효과적이네요.
단자를 홈에 맞춰서 이렇게 넣어주는 거야.
카메라 장비가 신기한지 연신 살펴보고 만져보고 직접 촬영까지 해보니 어느새 의욕이 솟구치는데요. 우리 자전거팀, 앞으로 멋진 촬영할 수 있겠죠?
마음의 준비는 잘 되어 있어요?
네, 아주 잘 돼 있죠. 마음이 단단합니다. <laughs>
누가 제일 걱정돼요, 지금?
선우입니다.
왜요?
선우는 우선은 우선 늦잠을 아주 자고요. 장난꾸러기입니다. 그리고 저보다 아주 그냥 장난꾸러기예요. 그래서 저는 선우가 좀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하나, 둘, 셋.
네, 청소년 크리에이터 되기 장난기 가득한 자전거팀의 다음 주 이야기 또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계속해서 바로 생방송 아침엔 퀴즈 정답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문제는요, 전통 한옥에서 안채와 따로 떨어져 있으면서 손님을 접대하는 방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였는데요. 오늘 정답은 사 번 사랑채였습니다.
사 번 사랑채. 네, 두 분 뽑았습니다.
네,
사구일삼 님, 공오사육 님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소개해드릴까요?
네.
사구일삼 님, 뒤웅박골 하시면서 장담기 체험도 할 수 있고 아이들과 십이지신 조각산 정원을 돌면서 산책도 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추천해 주셨고요.
네, 이어서 공오사육 번님, 시누이들이 가을 여행 겸 저희 집 대추 농장에 오셨네요. 수고하신 시누님들 다음에 온천 여행 시켜드릴게요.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네, 두 분께는 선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생방송 아침에 어느덧 마칠 시간입니다.
네.
내일 이 시간에는요, 고구려 시대의 흔적과 사랑꾼 온달 이야기를 만나볼 수 있는 단양 온달 국민 관광지에 대해서 어, 이야기 나눠보고요.
네, 백 년 전 청주의 고조리서 반찬 등 속에 수록된 전통 음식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내일 오전 일곱 시 오십 분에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졸린 눈을 비비고 커피 한 잔의 여유 아침에.